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질문을 위한 전남도의회가 열렸습니다.
일문일답 방식으로 진행돼 박진감은 높였지만 질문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질문보다는 의견을 말하는 등 구태도 여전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정질의 첫 질문은 영산강 고대 유적과 가야사, 삼일운동 등 역사 바로 세우기에 집중됐습니다.
예, 우리는 과연 몸바쳐 싸운 선열들의 위협과 역사를 제대로 기억하고 추모하고 있는지, 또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선조의 역사라고 긍지를 갖도록 제대로 예우하고 있는지.
뜻을 기리고 현창 사업을 하고 또 교육시설과 체험관을 갖추는 호남 의병 역사공원을 조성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잇단 대형마트 입점과 소상공인 피해 지원 대책도 주요 안건이 됐습니다.
어떤 한 지역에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면 분명히 인접 지역에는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노인복지시설이 고층화하면서 우려되는 안전대책도 문제로 제기됐습니다.
하신 어르신들의 안전, 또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고 어, 또 부양 가족들의 에, 그런 어떤 좀 죄송스러움, 죄스러움을 좀 덜어드리는 차원에서라도.
목포대 의대 설립과 광양보건대 폐교 위기에 대한 대책, 사립학교 공공성 회복 대책도 나왔습니다.
올해는 사십 명의 교사와 사십일 명의 학생이 동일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약간 줄기는 했지만 교육감님의 강한 의지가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사립학교 교원 임용권은 당의 법인에 있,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행정적인 지도 감독을 좀 강화해서.
시군 부단체장 인사에 원칙이 없어 젊고 능력 있는 인사들이 배치되지 못하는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기초자치단체에다가 강요를 하냐고요. 안 따르면 페널티를 주면서, 페널티를 주려면 규칙에다 이어서 정당하게 페널티를 주라는 겁니다.
장성군 싱크홀 발생 원인 조사의 투명성을 높이는 대책을 촉구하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의혹은 뭐냐면 백삼십 미터 밑에서 지금 고속철도 방향으로, 철로 방향으로 굴을 뚫었다는 의혹이거든요. 그런데 시추는 오십 미터까지밖에 안 한다는 거거든요.
어, 우리 도 차원에서도 장성군과 협의해서 필요하면 고려시멘트와 전남대학에 대해서 공정한 용역을 해달라 요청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정의당 이보람이 의원은 서부권 근로자 건강센터 유치와 학생들을 위한 아침급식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MBC뉴스 신광하입니다.